어, 우선 저희가 데뷔 이후로 이렇게 본상을 받은 거는 오늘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서가대에서 저희가 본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또 서가제, 서가대 관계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우선 항상 저희가 더비에게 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항상 신경 써주시고 고생해주시는 우리, 아, 카메라가 여기 있었군요. 아, 아무튼 네, 신경 써주시는 우리 아이에스디 일본부 어, 분들 너무너무 고생이 많으시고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 무엇보다 우리 더비, 사랑하는 더비, 우리가 어, 다른 구름 아래 있을 수는 있어도 우리 모두는 다 같은 하늘 아래 있으니까 너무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우리 곁에 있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지금은 본상이지만 저희가 대상을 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더비도 늘 저희 곁에 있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고 고맙고 사랑해요. 아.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정말 훌륭하신 선후배님들과 또 그리고 또 우리 관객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시상식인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더 상황이 좋아져가지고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어, 항상 방역에 힘써주시는 의료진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존경한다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가 비타민 같고 또 안식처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멋진 팀이 되도록 앞으로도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Uh, it's already such an honor, and we're so grateful to win this award. But honestly, it just feels so great to uh, win an award in front of fans and an audience with uh, beaming eyes and, and uh, light sticks. Um, we hope that everyone out there who can't be with us today, uh, please know that we love you guys, we miss you guys, and we can't wait to see you guys in person. 그러면 저희 인사드릴까요? 지금까지 더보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더보이즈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다음 본상 수상자를 발표합니다. 데니안 씨.